하긴 뭐 좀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좀 집이 지금 부모님 다 같이 살아?
네네네. 지금 자랑하고 왔어요.
아, 되게 부모님 엄하고 그러진 않아?
아, 완전 프리예요. 클럽 가도 클럽 앞에다가 던져주고 재밌게 놀다 오라고.
아, 그래? 아, 좀 예를 들어서 막 외박을 하고 해도 막 그렇게 막 뭐라고 어,
외박은 허락 맡으면 그래도 된다고 하기는 하거든요.
아, 그래. 아, 오늘은 그러면 외박한다고 얘기 안 하고 왔어?
네. 엄마 보고 방송 보고 있으라고 해.
아, 그래, 그래. 잘했어. 아, 나도 우리 집 이제 친척들이랑 다 봐.
아, 그쵸.
다 건전한 방송이라.
<laughs> 네.
네, 여러분들. 아, 진짜 드립이죠. 그럼 그렇게 뭐 막 걱정하고 뭐 그럴 거는 없지?
네, 없어요. 네.
막 뭐 술 먹었다고 해서 막 사고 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지.
아이, 네, 없죠. 저는 큰 BJ가 될 거기 때문에 사고 없이 갈 겁니다.
음. 진짜 이제 앞으로 좀 더욱더 높이 올라가고 싶고, 그런 좀, 그쵸.
네. 네.
여러분들 사람이 이제 꿈은 좀 크게 꾸고 좀 이래야지.
네. 네. 야망차죠. 네. 네.
게스트 입이 크다고? 그렇게 크진 않는데?
저 입 커요.
아니야. 딱 보면은 그렇게 큰 편은 좀 아닌데. 아, 그럼 너도 별명이 좀 약간 뭐 꼬부기, 거북이 좀 약간 그래?
네, 꼬부기요.
나도 별명이 지북인데.
진짜요? 오, 저희 공통점 하나.
음. 여러분들 맞잖아. 그래서 원래 막 거북왕 소리 듣고 막 원래 막 많이 그랬어.
거북왕.
어. 그럼 너는 좀 약간
네.
남자 그래도 좀 뭐 이상형이 혹시 뭐야?
저요?
어.
잘생긴 남자요. 잘생기고 돈 많.
그러니까 잘생긴 것도 워낙에 그 기준이 많잖아.
공유님이랑 현빈님이랑 지창욱님이요.
그거는 좀 약간 너 세대 때 그거는 좀 아니긴 한데.
저는 약간 아이돌 감성보다는 약간 좀 나이가 저보다 많이 나는 사람 좋아해요.
어, 어. 나 거의 몇 살까지 괜찮은데?
저 띠동갑까지 만나봤어요.
응?
사랑에는 나이, 숫자 따위는 불과됐어요.
그러니까 좀 앞자리 연하보다는 연상이 훨씬.
네, 연상. 네, 전 무조건 연상.
응? 그럼 너 같은 경우는 진짜 이제 좀 마지막 연애가 좀 언젠데?
저는 1년 전 띠동갑분을 사귄 거.
음. 얼마나 만났는데?
4년이요.
오래만, 어우, 남자 좀 만나면 오래 만나나 보다.
네, 진짜 오래 길게 연애해요. 근데 다 바람나더라고요.
마지막도 이제 바람 펴서?
마지막은 완전 가관이에요. 제가 세컨이던데요? 이거는 진짜 연참에 제보를 할까 <laughs> 생각 중.
에이, 뭐 결혼도 안 하고 있는데 뭐 그럴 수도 있지.
6년 사귄 여친이 있으셨었더라고요.
음. 아, 그러면은 이제 그 사람이랑 오래 만나긴 했지만 뭐 이렇게 맨날 자주 만나고 그러진 않았나 보다.
집이 30초 거리인데.
어?
네, 걔네 집이랑 저희 집이랑 30초 거리예요.
어, 근데 세컨이었어?
네, 약간 그냥 호구였죠. 뭐 그래서 그 후로는 약간 아, 연애 뭐하냐, 돈이나 벌래 <laughs> 하고 이제 장비를 하나씩 하나씩 사모아서 네.
음. 어, 야, 잠깐만.
네.
썩어야 너 오늘 이 새끼 어디 가서 30만 개를 쏘고 왔어?
<laughs> 와우, 저런 숫자. 오.
진짜 너무 궁금하다.
형님 저 솔로 됐습니다. 기념으로 손 겁니다. 키키키.
아, 이 새끼 그러면 형한테 쏘고 형한테 소개를 받아야지.
근데 머리 묶은 마녀는 누굽니까? 넌 누구냐?
마녀요? 저는 림예이 신입이에요.
신입 이제 역캠이고 한데. 근데 아무튼 썩어야 그냥 우리네 스타일이잖아. 좀 작고 자담하고 좀 약간 이제 좀 그런 스타일.
아담, 전 미드충이라. 제가 엄마 없이 자라서 여자들 가슴에 안겨있는 걸 좋아합니다.
누구는 이 개새끼야 엄마가 있어?
<laughs>
나도 할머니 밑에서 컸는데.
훈훈해, 훈훈해.
아니, 진짜 아니, 저도 이제 엄마가 이제 그래도 이제 하긴 했지만 아빠랑 일찌감치 헤어지고 엄마가 막 어렸을 때부터 키웠거든.
음, 음.
근데 그때 당시에 쌍팔년도 때는 여러분들 여자가 그 자식 둘 키우고 하려면은 진짜 쎄 빠지게 일해야 돼.
네. 그쵸, 힘들죠. 네. 완전 존경, 대단하신 분. 네.
그러다 보니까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 밑에서 여러분들 좀 오래 크고 이제 그랬죠. 림니 생각보다 풍 잘 받아? 그래, 최근 3개월 한번 올려주면 안 돼?
<laughs>
아, 평균 20만 개야?
아, 그걸 또 언제 또 찾아보셨더니.
근데 더 매력적으로 보이네.
아, 네.
응?
저는 꿈이 대물 BJ가 된다고 말해가지고, 네.
20만 개 눈 들어, 딱 소리 들으니까 괜히 좀 더 예뻐 보이고 이런 게 있고, 괜히 좀 사람 달라 보이네.
<laughs> 어디 쓰고 계시지?
자, 아무튼 여러분들 예, 한잔 합시다.
네.
그럼 막 너도 막 이제 어떻게 보면 막 식대나 막 그런 것도 막 있고 그래?
네. 원래는 식대가 없었는데 이거 식대도 요번에 생겼어요. 그냥 저 아니요?
아, 그래서 했어?
근데 제가 쌩얼 방송을 했었거든요. 24시간 노방종. 근데 그분이 제 쌩얼 <laughs> 보시고 안 나타나셔가지고.
에이, 그런 건 안 하는 게 좋긴 하지. 나는 여러분들 예전에 이거 진짜 패드립이 아니라 막 집에 있을 때 자고 일어나고 하면 엄마도 쌩얼이잖아.
응.
아, 그럼 엄마 뭐 하냐고, 엄마 좀 화장 좀 하고 나오시라고.
근데 저도 저희 엄마한테 해요, 그거는. 네, 딸인 저도 엄마 나랑 데이트하는데 화장 좀 해 이렇게 해요, 저도.
그래? 아니야, 데이트하는 게 아니라 아침 밥상 차리시고 그래도 좀 그래도 뭐 해도 그냥 대충 파운데이션이라도 좀 이렇게 톡톡톡 이렇게 좀 바르긴 하셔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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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원래 그렇긴 하지. 그러면은 뭐 좀 제일 잘하는 거는 그건 뭔데?
솔직히 말하면 캠 꺼지고 입 터는 거 잘하는데 아니면 애교? 막 약간 이런 거.
아, 그래, 그럼 뭐 애교 원래 보통 남자친구가 이제 같이 둘이 술 먹는다. 그러면 그 연습 삼아서 한번 어떻게 애교 부리나 어떻게 한 번만 해볼래?
오빵, 오빵 저 이거 주세요.
응?
예림이 저거 먹고 싶어 오빠.
<laughs> 그런 게 있는데
아, 죄송. 아, 미안해. 님들아, 죄송해요.
나도 모르게 엘보우 때리고 싶었어.
전혀 한 대 팰까.
어?
아니 누구 픽이냐고요?
내 픽이야. 내가 이제 오늘 이제 이렇게 새 친구를 찾아볼까 뭐 해서 이제 이렇게 탐방하다가 찾았다. 내 이상형. 그래갖고 이제 아니 상조야 형 좀 되게 이제 이런 좀 어떻게 보면 뭐랄까 좀 키 작고 아담하고 좀 약간 우리 또 약간 좀 이런 이제 스타일의 그 로망이 좀 있고 이제 하거든. 왜 상조야 뭐 이 씨벌 뭐 나도 임마 내 나름의 이제 그 취향이 있고 뭐 하고 하는 거지. 왜 뭐 나는 뭐 이러면 안 되냐?
발목이 허전하신가봐요. 발찌가 아른거리넹.
상조야 형 진짜 마음에 있는 소리 한마디 할게. 어? 아, 오빠가 원래 이제 지금은 이제 좀 보고 싶어도 못 보지만 오빠도 좀 약간 이제 좀 너보다 예쁜 딸이 있어.
네네네. 네.
응?
아, 그쵸. 네.
나 닮아서 너무 이뻐. 아, 이제 6살이야.
네.
이제 6살이고 이제 그런데 역캠한테 술 취해서 풍 쏘다가 아빠 왜 다른 년들한테 풍 쏘고 그래.
네, 보여가지고, 네. 음.
그래갖고 손절당했어 딸한테도.
아, 손절 당하면 하죠, 뭐.
어?
그거는, 뭐, 딸 입장에서는. 우리 아빠가 그러면, 아빠! 엄마는 또 뭐 하는 거야, 이러죠. 근데 그거는, 거의, 그거는 그거고, 역캠에서는. <laughs> 아이, 근데 뭐, 그렇죠. 오라버니.
아니 부금을 원래 아, 우리 슈라리
똑똑똑 주우랄님 911개 살아있네. 일단 담배 한 대 피시지요.
조카 이 개새끼야. 지금 술 먹고 싶어, 취하고 싶어.
아, 너무 웃겨.
어? 담배는 임마 너네 아버지랑 같이 임마 아파트 그 뭐야 쓰레기 분리수거함 가서
오라버니, 제가 한번 이렇게 또 조지고 한번 오고.
어?
한번 이렇게 또 섹시 역캠을 한번 언제 한번 또 이렇게 또 한번 나타날 때 또 오빠한테 한번 연락 한번 드릴게요. 오빠, 저 한번 리모델링 한번 했는데 한번 이제 before and after 한번 이렇게 쫙 이렇게.
아, 입 막아, 입 막아. 아.
여기 있어, 여기서 있어, 이렇게.